천둥의 아들 야고보가 왜 순교자 1호가 되었을까? 그 열정과 믿음의 궤적을 추적해보는 시간. 성경 말씀 찬송가 대표 기도문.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예수님의 제자인 천둥의 아들 야고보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12제자 중에서도 유독 뜨거운 성격을 자랑하던 인물입니다. 예수님이 그와 그의 동생 요한에게 보아너게, 즉 천둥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신 것만 봐도 그 열정이 남달랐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들의 성격이 얼마나 불같았는지 느껴지지 않나요? 야고보는 사실 권력에 대한 욕심도 좀 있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당신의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해주세요 라고 대담하게 말한 적도 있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요청을 단번에 거절하며 너희가 나와 함께 고난의 잔을 마실 준비가 되어 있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핵심 제자 중 하나였으며 중요한 순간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변화산 사건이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도 그는 항상 그 자리에 있었죠. 야고보는 예수님 부활 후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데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열정을 마지막 순간까지 불태우며 복음 전파에 헌신했고 그 헌신은 초대교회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성경 9절 마가복음 3장 17절에서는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아너게, 즉 천둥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의 열정적인 성격이 예수님에게까지 인상을 남긴 것이죠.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3절에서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우리를 높은 자리에 앉혀주세요 라고 대담하게 요청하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고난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권력이 아닌 섬김의 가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절에서는 야고보가 헤롯에 의해 처형당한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첫 순교자가 된 그의 헌신은 당시 교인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새 찬송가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은 야고보가 걸어갔던 험난한 순교자의 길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는 의의 길을 따라 자신의 목숨을 내놓기까지 헌신했습니다. 새 찬송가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한에는 야고보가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여 기꺼이 복음 전파에 나선 모습을 상기시킵니다. 부름받은 야고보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곧장 그 길을 걸어갔죠. 새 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는 야고보가 마지막 순간까지 꿈꾸던 하늘나라를 상기시킵니다. 야고보는 그 새 땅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대표 기도문. 사랑의 하나님, 야고보의 뜨거운 신앙과 헌신을 기억하며 저희도 그처럼 열정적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야고보가 예수님 곁에서 기꺼이 고난을 감당했던 것처럼 저희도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을 섬기게 해주세요. 야고보가 순교자 1호가 된 그 강한 믿음을 저희도 배우며 끝까지 복음 전파에 헌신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험난할지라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고보는 단순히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그 누구보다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위해 뛰었던 인물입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천둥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신 건 그냥 웃자고 하신 말씀이 아니었어요. 야고보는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고 결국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영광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초대교회에 큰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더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야고보의 뜨거운 열정과 헌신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도 그처럼 끝까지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다짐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음으로써 복음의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몸소 증명했습니다. 우리도 야고보의 발자취를 따라 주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